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준대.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우리 제목 같이 읽죠. 기도와 말씀에 집중. 기도와 말씀에 집중. 아멘. 예. 우리 사도행전 오늘 6장입니다. 1절에서 7절까지 우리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1절 대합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예, 오늘 사도행전 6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지난 우리 5장 말씀에서요, 성령님께서 사도들에게 주신 오직 한 가지 방향은 생명의 말씀을 말하라는 말씀이었죠. 예, 사도들에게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한 가지 방향, 예, 인생의 방향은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들이 감옥에 있을 때 방향을 잃습니다. 예, 어려움을 당할 때는 마음이 이제 오므라들이죠. 그래서 또 방향 감각을 잃게 됩니다.
그들에게 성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옥문을 열어주고 옥에서 끌어내어주시고 딱 한 가지 방향, 그 방향은 바로 생명의 말씀을 모두 말하라. 사람들에게 다 말하라. 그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생명의 말씀을 말하였습니다. 그들은 생명의 말씀을 잘 전하였습니다. 그들은 생명의 말씀을 잘 가르쳤습니다. 그렇게 생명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데요. 한 가지 오늘 말씀에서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그죠? 그 한 가지 문제는 바로 교회 내부에 있었던 문제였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생명의 말씀을 계속 잘 전하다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제의 일을 또 허락해 주셨지요. 그 구제의 일은요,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사역 분야의 한 분야였습니다. 그런데 일꾼들은 그 당시에 적었고 이제 사도들이 구제의 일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말씀 연구하고 말씀 전하는 일을 제쳐놓고 구제 일을 하면서 그 당시에는 헬라파 문화에 익숙했던 유대인들이 있었고 히브리파, 전통파지요. 히브리파 문화에 익숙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두 가지 문화에 있었던, 어쩌면 그것이요, 조금 사람들로 하여금 공감대를 형성하게 하는 헬라파 문화, 우리 좀 젊은이들이겠죠. 미국에 살면서도 우리는 두 가지 문화를 같이 갖고 있습니다. 미국에 같이 살고는 있지만 우리 자녀들은 미국 문화에 더 익숙해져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 1세들은 한국 문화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미국에 같이 살고 있지만, 미국 시민은 시민이지만, 그러나 미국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 한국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 미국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끼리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한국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끼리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음식도 다르지요. 어떤 사람들은 커피를 마시지만 어떤 사람들은 차를 마십니다. 그럴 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구제를 하는 데에 이제 홀로 사시는 분들이 있게 마련이죠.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과부들을 돌보라 했습니다. 그런데 과부들을 돌보는 일에 있어서 헬라파 문화에 있는 과부들은 소외되었습니다. 신경을 쓰지 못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때 자, 이제 생명의 말씀을 다 말하면서 전하면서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면서 이제 바빠지면서 사도들이 다른 사역에 시간을 뺏기게 되면서 기도와 말씀을 제쳐놓게 되고, 그러면서 문제가 생긴 것이 헬라파 문화와 히브리파 문화 속에 있는 사람들이 한쪽 문화의 구제가 등한시된 거예요. 그러면서 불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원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불평합니다. 헬라파에 있었던 사람들이 왜 우리만 빼놓고 구제를 하느냐? 히브리파에 있었던 사람들은 입을 꽉 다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많은 매일매일 구제를 받으니까. 이 문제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모임이든지요, 그 모임의 크고 작고가 상관이 없습니다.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 모임은 그때부터 틈이 생깁니다. 틈이 생기는 그 순간에 사탄은 공격합니다. 그 틈을 더 벌려놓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분열시킵니다. 그리고 더 나중에는 망하게 합니다. 어떤 단체든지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가정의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던 것이 이제는 기쁨과 감사가 천천히 사라지고 그냥 일에만 집중하고 먹고 사는 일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기도의 말씀과 등한시되면서 이제는 자꾸 차가워집니다. 육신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면서 왜 물 한 잔 안 가지고 와? 왜 새 밥을 안 해? 왜 청소를 안 해? 왜 이래 이래 하면서 원망과 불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탄은 그때 공격합니다. 분열을 시킵니다. 그 가정은 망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문제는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큰 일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도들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습니까? 그런데 이 문제 해결에 있어서요, 그들은요, 가장 쉬운 방법을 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문제가 생겼으니 이 구제하는 일, 과부들을 돌보는 일에 문제가 생겼으니 이 일 그만둡시다. 그게 쉬운 방법입니다. 때려칩시다. 그만둡시다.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일상생활에 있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요, 어떤 이슈를 해결할 때요, 가장 쉬운 방법이 그 방법이에요. 이 일에 있어서 문제가 생겼으니 그만둡시다입니다. 오늘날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가요, 공부가 어려워지면 휴학을 합니다. 그러면 조금 쉬다가 다시 또 학교에 갑니다. 또 공부가 어려워집니다. 휴학을 또 합니다. 그렇게 그만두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직장에서요, 일이 힘들다고 아휴 하면서 사표를 내던집니다. 직장을 그만둡니다. 그렇게 문제를 해결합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싸웁니다. 우리 이제 그만둡시다. 그렇게 문제를 해결합니다. 자, 보세요. 학생들이 공부가 힘들다고 휴학하게 되는 학생들, 자주 휴학하게 되는 학생들 학교 못 마칩니다. 그런 학생들 학교 졸업 못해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직장인들이 직장 생활이 힘들다고 사표 집어 던지고 나오면 그 다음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세상은 그렇게 문제를 해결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후회를 합니다. 내가 왜 그 직장을 그만뒀던고? 내가 왜 사표를 써서 집어 던지고 나왔던고? 내가 왜 욕을 하고 나왔던고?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툽니다. 그런데 우리 그만둡시다. 이렇게 해결한 사람들은 나중에 더 큰 어려움을 당하더라고요. 문제 해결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중단하고 어떤 일을 집어치우고 어떤 일을 그냥 헤어짐으로, 형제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갈등이 생깁니다. 우리 그만둡시다. 말을 안 합니다. 안 보면 그만이지. 이렇게 해결을 합니다. 이게 바로 사탄이 주는 해결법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 방법을 택합니다. 가장 쉬워요. 그 순간 그냥 그 자리를 떠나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요, 그 당시에 제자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구제라는 사역에 있어서 우리 이 구제를 하다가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구제를 그만둡시다. 그렇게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신앙생활 자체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신앙생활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십자가를 버립니다. 영혼 전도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영혼 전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열매가 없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일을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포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그만두고 때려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코 때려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주신 사명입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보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입니다. 생명입니다. 사역입니다. 사명입니다. 그 일을 때려칠 수가 없는 거에 제자들은 세상의 방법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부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방법을 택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지는 일이 당연히 힘들죠. 내 자신을 부인하는 일이 당연히 힘들죠. 하나님께서 쉬운 일을 시킨 게 아니에요. 그 어려운 일을 그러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거지요. 세상을 이기신 거지요. 우리에게 이미 이김을 주신 것이지요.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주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군인이 군생활이 힘들다고 탈영을 해서는 안 되지요. 결코 탈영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망합니다. 제자들은요, 그 당시에 사도들은 비록 힘들고 그 구제하는 일에 문제가 생기고 원망도 듣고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모였습니다. 공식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 가지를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들, 이 세 가지 조건이죠. 성령 충만, 지혜 충만, 칭찬입니다. 그런 사람들 일곱을 선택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주의 사자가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그들의 제자들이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과 자기들 과부들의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자, 보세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여기서 또 찾아야 됩니다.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요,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어떤 문제예요? 창세기 3장 이후에요. 인간이 타락하고 타락하는 그 순간에 하와는 아담을 블레임했습니다. 아담도 하와를 blame했습니다. 그리고 하와는 또 사탄을 blame했습니다. 뱀을 blame했습니다. 항상 인간은요, 남을 blame합니다. 내 책임이 아니다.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너 책임이야, 너 책임이야, 너 책임이야, 너 책임이야. 이 문제는 너로 인해서 발생했어. 항상 그럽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요, 이것은 당신 책임이야. 당신이 잘못했어. 당신이 맨 처음에 시작했어. 당신이 맨 처음에 나를 공격했어. 당신이 맨 처음에 욕을 했어. 당신이 맨 처음에 그렇게 했어. 그러면서 항상 인간은요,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남의 탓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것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찾아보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돼야 됩니다. 남의 탓하기 시작하면 그것은 이미 무너지는 겁니다. 사도들이 2절에 보니까 내 탓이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두 번째로 여겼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다라는 거죠. 내 잘못이라는 거예요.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으면 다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시작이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일만 하는 거예요. 일만 하면 문제 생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다. 접대를 일삼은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마땅하지 아니하는 일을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했던 거예요.
접대만 하는 거 마땅하지 않습니다. 일만 하는 거 마땅하지 않습니다. 섬기는 일만 하는 거 마땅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것이 해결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이 일곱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일곱 사람들을 이 문제, 여기까지가 완벽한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완벽한 문제 해결은 4절입니다. 3절이 아니에요. 3절은 그냥 어떤 좋은 방법입니다. 그들이 좋은 방법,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해결입니다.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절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이게 말씀의 역사입니다. 말씀에 집중하기 시작하니까 그 집중했던 말씀의 역사가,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집니다. 말씀이 점점 커집니다. 말씀이 드러납니다. 인간의 생각, 인간의 말은 점점 사라집니다. 그러면서 말씀이 왕성하게 되니까 제자의 수가 많아지고 더욱이요 제사장들까지도 예수님께 돌아옵니다. 제사장들 쉽게 돌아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유대인들 쉽게 돌아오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바리새인들 쉽게 돌아오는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말씀이 왕성해지니까 말씀에 복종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이 일어나니까 그 말씀에 넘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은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모든 문제 해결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말씀의 역사입니다. 말씀 붙잡으면 우리는 삽니다. 오늘 레위기 18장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맨 처음 부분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들은 너희가 살았던 애굽의 문화를 따르지 말라. 너희들은 앞으로 내가 너희들을 인도한 가나안의 문화도 따르지 말라. 오직 내 규례와 명령만 지켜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너희가 살았던 그 대패한 문화를 따르지 말고 앞으로 살 그 문화도 따르지 말고 오직 내 문화만 따르라. 그 문화가 말씀의 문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규례입니다. 명령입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우리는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쳐놓고는 살 수가 없어요. 말씀을 등한시하고는 살 수가 없어요. 죽습니다. 다 죽어요. 나도 죽고 상대방도 죽습니다. 그러나 말씀 붙잡으면 나도 살고 상대방도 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그동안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았는지요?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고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본질적인 것, 가장 우선돼야 될 일. 그동안에 우리의 가치관은 무엇이 가장 중요했습니까? 무엇이 가장 본질적인 것이었습니까? 무엇이 가장 우선이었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제쳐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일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 생기고 저 문제 생기고 그곳에 원망이 있었고 그곳에 불평이 있었고 그러면서 갈라지고 망하였습니다. 우리가 사는 길 한 가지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우리 정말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그 말씀 매일매일 묵상하고 말씀에서 주시는 그 말씀 순종하기에 매일매일 우리가 힘씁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자녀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생명이 차고 넘치게 됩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개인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이 나라가 살아나고 이 국가가 살아나는 길은 오직 한 가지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와 말씀 중심으로 사는 길이에요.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기도와 말씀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장 중요한 일, 하나님 가장 본질적인 일, 하나님 가장 우선해야 되는 일. 그 당시에 제자들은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일을 먼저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제가 생겼고 불평을 들었습니다. 그 문제 해결에 있어서 남을 탓하지 않고 자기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정말 기도하는 일과 말씀에 집중하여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져서 허다한 무리가 다 생명을 얻게 되었고 그리고 제사장들까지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중요한 일, 본질적이고 우선해야 될 일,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사모하게 해 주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 다 해결해 주시고 정말 놀라운 이 땅에서의 믿음의 삶 하나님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